할렐루야. 오늘은 10월 8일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삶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열어갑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 함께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나가겠습니다. 신약성경 259면 로마서 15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누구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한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본받으라. 내가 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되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이 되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온라인으로 이렇게 말씀 나누면서 시간을 보내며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함께 대면하진 않지만 떨어져 있는 곳에서 매일 새벽을 깨웠던 그 영성과 야성이 계속 유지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잘 이겨내며 이번 행복한 추석 연휴 마치고 다가오는 금요일 또 웃는 얼굴로 현장에서 예배당에서 함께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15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가지고 강한 사람이 아닌 성숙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어제의 말씀을 이어갑니다.
어제는 이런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교회에 다툼이 있다, 교회 안에서 싸운다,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정말 아는 것처럼 늘 하나가 되던가요? 하나된 교회를 보니 오히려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목사님이나 장로님이 독재하는 교회이든지 아니면 교주에게 홀려 이단에게서 더 잘 나타나는 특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하나 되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들은 오히려 저들이 더 잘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다양한 의견이 개진되고 반대 의견이 자연스럽게 표출될 수 있는 것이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아니라면 그게 바로 건강한 모습이에요. 반면에 교회 공동체라면 그것이 건강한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교회 공동체는 반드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늘 그래왔기에 그래도 괜찮던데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규칙이 있다. 법칙대로 원리대로 해야 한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의 다툼이, 교회의 싸움이 일어난 것이다. 예수님이 드리셨던 기도의 내용도 한번 기억해 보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23절 말씀이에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하나님의 사람들도 다 하나가 되어. 예수님은 하나 되는 것을 기도하십니다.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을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으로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예수님의 기도 역시 하나됨의 간구였습니다. 제자들이 하나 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기도했다 잊지 마십시오. 교회의 하나됨은 우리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잘해보자고 다투는 거요? 교회도 싸울 수 있다고요? 아닙니다. 그런 마음이 교회 안에 자리 잡는다는 것이 정말 무서운 이름을 잊지 마시고 우리 주님의 바람이 하나였던, 하나 되는 것이었음을 잊지 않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15장 6절 말씀입니다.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럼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한 마음과 한 입으로 교회가 하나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여기에 믿음의 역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반드시 그래서 주일 예배를 마칠 때마다 목사가 세 가지 축복 기도를, 축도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겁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의 말씀을 의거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특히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교회 안에서 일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으로는 불가능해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걸 지켜나갈 때만이 하나됨을 지킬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약점이 있습니다. 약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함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약함을 드러내고 싶지 않아 숨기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함 중에도 어떤 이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고 어떤 이는 믿음이 약한 사람이 존재합니다. 바울은 그걸 서로 기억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14장에서는 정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다면 15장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믿음이 약한 이들의 약점을 믿음이 강한 자들이 담당해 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교회가 하나 되는 하나님의 방법이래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절 말씀 보세요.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 줄 수 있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다른 사람의 부족한 부분을 기도로 채워져 가는 거예요. 채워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갈라디아서 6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서로의 짐을 함께 지는 것이 곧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어가는 길입니다. 약점이 드러날 때 함께 하십시오. 저 사람은 내 형제입니다. 저 사람은 내 친구입니다. 저 사람이 우리 교인입니다. 그것이 늘 자기를 기뻐하는 것 또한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세요. 짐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 짐도 무겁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짐도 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보기도자가 대단한 겁니다. 나에게 돌아올 어떤 이익도 바라지 않고 기도하는 분들이기 때문이에요. 내 짐도 무겁지만 다른 사람의 짐까지 지고 기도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중보기도는 온전히 기도 대상자를 위한 기도일 뿐입니다. 세상은 give and take, 주고받음의 원리를 공평하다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리는 달라요. 특히 중보기도의 원리는 기도 대상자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 끝나야 합니다. 이것이 선을 이루는 방법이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담당해야 할 믿음이 약한 사람은 누굽니까? 그의 짐을 기꺼이 지려고 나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번 추석 기간에 내가 만난 내 가족 가운데 가장 믿음이 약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나는 그를 위해 어떤 짐을 지고자 지금 마음을 다다음고 있습니까? 로마교회 성도들 가운데 믿음 강한 사람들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다른 이들의 믿음 없은 모습을 바라보며 오히려 자신의 나음을 더욱 발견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저 사람보다는 괜찮아 보이는 자기 모습을, 그들의 약함을 보면서 오히려 구체적으로 나의 강함을 발견하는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자신의 신앙에 또 다른 만족과 기쁨을 주었겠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이렇게 편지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믿음이 약한 교우들의 약점을 돌보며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당담케 하신, 하나님께서 담당케 하신 일입니다. 어제 눈은 나눈 말씀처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길은 자기가 아닌 이웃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에서 벗어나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통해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가야 한다는 거예요. 어느 감리교 목사님의 수필집에 실린 글을 잠시 소개하고자 합니다. 찬찬히 읽어드릴 때 한번 그 내용을 음미해 보세요. 어느 날인가 조금 먼저 나가 목사님들을 기다리게 되었는데 마침 모임을 가지는 방 한 구석에 기타가 있어 집어들었습니다. 오랜만에 잡아보는 기타였는데 기타는 줄이 모두 풀려 음이 제각각이었지요. 맨 아랫줄부터 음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줄에 이르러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음을 조이고 풀고 하는 나사가 고장이 나서 꼼짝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힘을 주어도 나사는 요지부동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기타 줄을 맞출 길이 없어 기타를 조용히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지요. 그러나 잠시 후 나는 기타를 다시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음을 맞춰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맨 아랫줄 음을 기준으로 삼았고 나사가 고장나 풀 수도 조일 수도 없는 세 번째 줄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음이 전체적으로 낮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기타 음을 모두 조율할 수 있었습니다. 낮은 기타 음에 맞춰 노래를 부르니 그런대로 좋았습니다. 낮은 음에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부를 때 문득 마음속에 지나가는 생각 하나가 있었어요. 우리네 삶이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느냐 못 이루느냐 하는 것은 무엇을 기준으로 삼느냐에 달려있다는 생각 말입니다.
제게 내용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강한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 오히려 필요하다는 거예요. 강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2절 말씀 보세요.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러고 보니 우리가 항상 내가 기준이 되어 믿음이 약한 자를 이끌어 올리려고만 했던 것은 아닌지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이 자연의 이치이지만 그것이 상식이라고 잘 알고 있지만 말이지요. 오히려 내가 그들에게 맞추는 것이 더 쉬웠을 텐데 말이지요. 그래서 번번이 그들을 기쁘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기준이 된 자기 만족과 자기 기쁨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거나 덕을 세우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 왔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한 자들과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반대로 약한 자의 약점을 기준으로 담당해주고 또 형제의 이웃이 그 되는 일들에 첩경이 되는 것을 우리는 이해한다는 사실을 모른 채 살아왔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나를 기쁘게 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도 덕도 세우지 못한 채 항상 관계의 어그러짐을 경험하고 있지 않았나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대요? 3절 말씀 보세요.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바울은 예수님의 삶을 언급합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주님은 늘 비방 아닌 비방을 받으셨습니다. 왜 선을 행하고 덕을 쌓는 아름다움을 행하신 예수님인데 칭찬은커녕 비방만 가득했던 말입니까? 왜 믿음이 약한 자를 이해하고 그 약점을 담당한 결과가 비방의 소리로 돌아오는 것밖에는 없었단 말입니까? 비방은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 비방은 세상으로부터 들려온 소리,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의 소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강한 자와 함께 가야 승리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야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달라요. 약한 자와 함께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홀로 먼저 가고 강한 자와 함께 가는 것이 승리의 길, 성공의 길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되지 못한 모습이라고 오히려 야단을 치십니다. 사도 바울은 수많은 비방의 소리 안에서도 자기의 기쁨을 선택하지 않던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길을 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대로 강한 자가 되기보다 성숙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강해지고만 싶습니다. 강하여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드러내 보일 수 있는 사람이 되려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정작 주님이 원하셨던 모습은 성숙한 자의 모습입니다. 남의 삶의 모습을 하나님 감추어주고 드러내며 오히려 나에게 맞추기보다는 그에게 맞추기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과연 있었는지요? 우리 가족들을 만나며 함께 보냈던 이 추석을 나는 나의 기준으로 살았는지요? 가족들의 타인의 기준으로 살았는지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걸음은 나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맞추려고 살아왔는지요? 아니면 약한 자의 믿음의 모습을 오히려 이해해주고 싶어 살았는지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오늘 기도하며 수정합니다. 나로 강한 자가 아니라 성숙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행복한 하루, 멋진 하루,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곧 영절 마치고 다시 뵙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주의 진리와 주의 영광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붙드신 주님의 사랑 찬양합니다.